안녕하세요. 하나윤 채널입니다. 이천이십오 년 팔월에 입금된 배당 수익입니다. 제 일반 계좌에서 사만 오천칠백이십사 원, 아이에스에이 계좌에서 이십팔만 삼천이십육 원, 연금저축 계좌에서 사천삼백오십육 원, 아내 아이에스에이 계좌에서 십팔만 삼천사백오십육 원, 총 오십일만 육천오백육십이 원의 배당 수익이 발생했습니다. 그리고 이천이십삼 년부터 현재까지 누적된 배당 수익은 칠백사십사만 천삼백칠십구 원입니다. 이번 영상은 포트폴리오를 소개해드리고자 합니다. 제 아이에스에이 계좌에서는 타이거 리츠 부동산 인프라와 플러스 고 배당주를, 연금저축 계좌에서는 타이거 미국 배당 다우존스와 플러스 고 배당주를 모으고 있으며, 일반 계좌에서는 라이즈 이백 위클리 커버드 콜을 조금 가지고 있습니다. 아내의 아이에스에이 계좌에서는 타이거 미국 배당 다우존스와 타이거 미국 배당 다우존스 타겟 커버드 콜 이 호를 모아가고 있습니다. 모두 월 배당 이티에프입니다. 가장 먼저 모으기 시작한 것은 타이거 리츠 부동산 인프라입니다. 리츠는 금리에 민감하기 때문에 금리가 높을 때부터 모아가기 시작했고, 장기적으로 금리가 내려갈 거라 생각하고 있어서 배당과 시세 차익을 노려볼 수 있지 않을까 생각하고 있습니다. 물론 유상증자 등의 이슈가 있었으나 장기적으로는 괜찮을 것으로 생각하고 있습니다. 플러스 고 배당주와 타이거 미국 배당 다우존스는 대표적인 배당 성장 이티에프로 장기적으로 모아가더라도 안정적일 것이라고 생각하고 있습니다. 플러스 고 배당주는 월배당이 되기 전부터 좋은 이티에프라는 생각을 가지고 지켜보고 있었는데요. 월배당으로 바뀌면서 더 좋아졌다는 생각이 들어서 모으기 시작했습니다. 미국 배당 다우존스는 배당 투자자라면 기본적으로 모아가야 한다는 생각을 가지고 있고, 여기에 배당률을 높이기 위해 타이거 미국 배당 다우존스 타겟 커버드 콜 이 호도 모아가고 있습니다. 마지막으로 작년에 아이에스에이 계좌 연 납입 금액을 채우고 여유 자금이 있어서 라이즈 이백 위클리 커버드 콜을 일반 계좌에서 조금 샀었습니다. 분배금에 배당과 커버드 콜 수익이 포함되어 있고, 커버드 콜 수익에 대해서는 세금이 없어 사보았는데요. 최근에 코스피가 많이 오르다 보니 그동안 분배금을 받았음에도 원금 손실이 없어 조만간 정리를 할 예정입니다. 그럼 여기서 개별 배당주가 아닌 이티에프를 모으는 이유에 대해서 궁금해 하실 거라 생각됩니다. 처음에는 개별주를 모았습니다. 금융주와 통신주, 지주회사 등 배당을 주는 기업들을 개별적으로 골고루 모았었는데요. 직장 생활을 하면서 뉴스를 일일이 찾아보기가 쉽지 않았고, 주가가 떨어지면 마인드 컨트롤도 쉽지 않았습니다. 그래서 이티에프로 투자하자는 생각을 하게 되었고, 이티에프로 투자하는 것 자체만으로도 분산 투자 효과가 있어 변동성이 적고 알아서 운용을 해주기 때문에 조금 더 편한 마음으로 오랫동안 투자할 수 있을 거라고 생각해서 이티에프를 모아가고 있습니다. 그리고 왜 배당주를 선택했는지도 궁금해 하실 듯 한데요. 첫 번째는 제 성향이 변동성이 큰 주식은 좋아하지 않는다는 점입니다. 잔잔한 차트에 사람들이 주목하지 않는 주식들을 조용히 모아가는 것을 좋아하는 편인데요. 이 주식들은 대부분 배당주였습니다. 두 번째는 진정한 복리 효과는 배당 투자라고 생각하고 있습니다. 매달 이자를 받듯이 배당을 받아 재투자할 수 있다는 부분에서 이렇게 생각하고 있는데요.
요즘 저는 매월 받은 배당금을 재투자하여 이티에프 수량을 늘리는 재미에 푹 빠져 있습니다. 이러한 이유로 배당 투자를 하고 있습니다. 투자에 정답은 없습니다. 저의 포트폴리오와 투자의 이유는 참고만 해주시고 각자 성향과 니즈에 맞춰 성공적인 투자와 노후 설계를 하였으면 좋겠습니다. 오늘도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.